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실 땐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양주에 나왔어요. 총 스물네 세대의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할게요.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예요. 일반 단독주택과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상가주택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제일 작은 땅이 육십 평부터 제일 큰 땅이 백오십팔 평까지예요. 상가주택이 들어가는 자리는 여덟 세대이고 나머지는 주택만 가능한 자리입니다. 촬영하는 오늘 기준으로 총 스물네 개 중에 열세 개가 분양이 되었어요. 여기는 주변 가까이에 학교나 큰 병원은 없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두 시인데 지금 시간 기준으로 구파발역 이십오 분, 의정부 회룡역 이십일 분, 외곽순환고속도로 송추 아이씨 십 분, 고양시 고양동 중남미 문화원 십칠 분, 고양시 화정역 삼십이 분, 일산호수공원 삼십칠 분, 파주시청 약 사십삼 분, 교외선이 이천이십삼 년 개통으로 확정되어 있는데 예정된 역은 자차로 약 칠 분 거리입니다. 대략적인 시간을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앞에 마을버스도 다니고 있지만 배차 간격이 빠르지는 않아요. 자차로 칠 분 정도 이동하시면 행정복지센터와 기본적인 상권은 형성되어 있습니다. 충전식 엘피지의 상하수도의 개별 정화조예요. 특이한 점은, 어, 기본적인 에너지 사용은 엘피지인데 취사 난방을 전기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반 보일러와 같은 방식인데 가스가 아니라 전기를 이용하는 거예요. 상가주택은 엘피지를 쓰고요. 일반 주택만 전기를 쓰는 거 알고 계세요. 상가주택은 일 층에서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상가가 아닐 때는 뭐 창고로도 잘 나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번잡한 상가보다는 뭐 어떻게 보면 창고도 좋은 것 같고 뭐 그런 건 직접 보시고 결정하셔야겠죠. 여기는 와 보니까요, 사방이 온통 숲이라서 공기가 아주 좋습니다. 바로 앞에는 작은 계곡이라고 해야 할지 물도 흐르고 있어요. 물놀이 하기 좋아 보입니다. 한적하고 공기가 좋아서 조용히 지내시기 좋아 보이고 요양차 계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보여드릴 집은 모델하우스로 일 층에 상가가 있는 집이에요. 대지 계약 면적이 백오십삼 평, 벙커 주차장이 십 평, 일 층 상가가 사십 평, 이 층 주택은 건축 면적이 이십이 평, 삼 층이 열네 평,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이에요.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자, 오늘의 집을 먼저 보시기 이전에 주택이 들어가는 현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서 있는 이쪽 자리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 자리가 지금 이제 앞으로 쭉 상가주택이 들어올 자리고요. 일반 단독주택은 이제 이 위쪽으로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이렇게 벌써 집을 이제 몇 채씩 짓고 있네요. 해가 잘 들고 아주 양지바른 따뜻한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산이 이렇게 쭉 감싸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마음에 드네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도로에 접해 있는 여기 상가주택인데요. 보시다시피 아래쪽은 어, 그 뭐죠? 상가가 여기 들어와 있고요. 벙커 주차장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벙커 주차장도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앞쪽은 평지지만 뒤에는 땅을 접하고 있어서 지층으로 표시를 해야 되고요. 여기가 일 층, 여기가 이 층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프닝 때는 뭐 일, 이, 삼 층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가 지층, 일 층, 이 층 이렇게 차고 없으셔야 되겠죠. 여기 상가가 들어가는 자리도요. 어우, 여기가 내부가 정말 넓습니다. 약 한 사십 평 정도 된다고 하니까 정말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화장실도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상가에서 쓰셔야 되니까 이렇게 화장실도 따로 만들어져 있고 크기가 아주 크고요. 층고도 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쪽 편으로는 평지고 이쪽은 지금 땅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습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땅을 접하고 있는 부분에는 이런 드라이존, 이런 공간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이쪽 뒤쪽도 이쪽부터는 지금 쭉 드라이존으로 만들어 놨어요. 공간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냥 결로 방지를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니까 아, 요 정도 공간이구나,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약 한 오십 센티미터 폭이 되는데 뭐 물건을 적재하거나 이러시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주차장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방금 여기 있는 상가를 보고 나왔어요. 주차는 이쪽에다 하시면 되는데 뭐 상가는 요 앞쪽에다 주차하시거나 저 밑에 쪽으로 조금 내려가셔야 되고, 여기는 이제 거주하는 세대에서 주차를 하셔야겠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고 요 면적이 한 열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대문 앞에도 이렇게 번호키가 잘 만들어져 있네요. 이 대문을 통해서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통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바로 앞쪽에 여기가 거실인데요. 바로 앞쪽에도 이 정도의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또 뒤로 돌아서 보여드리면 자, 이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방금 여기 계단을 통해서 올라온 거예요. 이 옆에도 보시면은 일정 부분 공간이 조금 있고요. 앞쪽에 지금 인조잔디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는데 어우, 뭐 크기는 아, 좋습니다. 이 정도 크기 보셔도 되고, 나중에 이쪽에다가 뭐 바베큐장 이런 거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 집은 대지의 경계가 지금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뭐 나중에 나무 같은 거 정리해서 텃밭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집의 디자인은 뭐 제가 볼 때는 괜찮아 보이네요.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어져 있고 외부는 보시다시피 노출 콘크리트, 그리고 저 위쪽은 스타코, 또 일부는 징크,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어, 이 위쪽에 아주 넓은 공간이 있어서 여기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저쪽도 한번 가봐야 되겠죠. 자, 여기 뒤에서 보니까요, 뒤쪽은 그냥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이제 통로 정도 있고, 여기는 나중에 뭐 조금 개조해서 창고같이 좀 만드셔도 될 것 같고, 여기 뒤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다용도실에서 마-, 나오는 문이니까 요거는 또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방금 이 집의 요, 요쪽 끝에 그쪽에서 집의 뒤쪽을 보여드렸는데 이 반대쪽은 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마찬가지로 경계고요. 이쪽에서 보는 집의 모양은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생겼어요. 뭐 외부에서 볼 때 디자인은 참 예쁘게 생겼네요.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봐야죠. 앞쪽이, 어, 현관의 공간인데요. 성인이 이 정도면 한 세 분 정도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뭐 신발장 이렇게 돼 있고 중문도 삼연동 중문으로 잘 만들어져 있어요. 자, 제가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네요. 제가 방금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잖아요. 집에 들어오시면 앞쪽에 이 정도 통로 공간이 바로 있어요. 들어오시면 조금 좁아서 답답할 수도 있는데 뭐 어차피 통로니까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중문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아, 여기가 마스터룸인가 봅니다. 이렇게, 어, 디피를 해놓은 거 보니까 자, 요 정도 크기의 방이고요. 오른쪽에 창이 아주 크게 만들어져 있는데 해가 아주 잘 들어오네요. 이쪽에 보시면은 붙박이장도 다 만들어져 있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있죠. 자, 이쪽에 보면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우, 여기는 또 텔레비전을 놓을 수 있게끔 이런 자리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뭐 방으로 쓰기에는 뭐 그렇게 작은 공간 같지는 않아 보여요. 자, 그리고 안쪽 뒤쪽으로 조금만 더 나와 보시면 이제 여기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 자리도 어, 직접 보시면은 작다는 느낌이 별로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이게 디귿자 형태로 지금 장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밖으로 꺼내 놓으면은 사이즈가 꽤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정도 공간이면은 뭐 수납은 어지간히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드레스룸의 바로 맞은편으로 이 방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화장실도 오, 괜찮네요. 뭐 이 정도면 비데 일체형 변기도 설치되어 있고 선반도 있고 파티션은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위쪽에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돼서 위가 보이는데 어쨌든 환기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채광을 위한 창도 만들어져 있고 안쪽에 보시면 해바라기까지 잘 만들어져 있네요. 자, 화장실이 이렇게 문을 열면 이렇게 문 뒤로 숨어 있는 이런 구조네요. 자, 그리고 안쪽에 조금 나오시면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죠. 일 층에서 사용하시는 뭐 그냥 게스트 화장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에서 보신 화장실보다는 좀 작아요. 그리고 계단 및 공간을 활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 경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붕에 보시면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의 공간을 다 보셨죠. 여기 중문을 들어와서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개-, 문이 있는데 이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을 좀 가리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자, 거실은, 거실은 요렇게 들어가요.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죠. 들어오셔가지고 왼쪽으로 돌면 이제 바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은요, 어우, 뭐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뭐 사이즈 뭐 엄청 큰 거 원하신다 그러면 작을 수도 있겠는데 제가 볼 땐 작진 않습니다. 바닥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아요. 반려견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고, 여기 거실에도 지금 보시면 위쪽에 에어컨이 만들어져 있죠. 여기는 전부 페어 유리로 되어 있는 시스템 창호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조망이 아주 잘 나오네요. 뭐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주택도 저 위쪽에 생기는 주택도 뭐 거의 이 정도의 조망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뭐 컨트롤 패널 다 모여 있고, 여기도 채광을 위한 창이 만들어져 있고, 이쪽을 통해서 이쪽을 통해서 이제 밖으로 나가실 수가 있고요. 이쪽도 조그만 창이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제 거실과 일자로 이어져서 주방이 만들어져 있는데, 뭐 여기 주방도 이 정도면 작은 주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이고, 그리고 이 주방 싱크대의 아래쪽 컬러가 어우 좀 독특합니다. 뭔가 좀 촌스러워 보이면서도 은근히 여기랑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러네요. 이 내부에 설치된 조명 색깔이 지금 좀 약간 아이보리 빛이 많이 나는데 좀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냉장고는 지금 자리가 여기 하나만 만들어져 있고, 여기 같으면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식탁 놓고 쓰시는 게 좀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주방의 바로 옆으로는 이제 보, 어, 보조 주방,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요런 자리가 있는데요. 자, 여기도 뭐 이제 보조 주방으로 쓰셔도 되겠죠. 여기 뭐 설치는 안 돼 있지만 휴대용으로 이렇게 놓고 쓰는 전열기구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놓고 쓰시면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도 창은 다 개폐가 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세탁기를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정도 놓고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 남는 공간에는 수납장 같은 거 좀 만드셔가지고, 어, 뭐죠? 그, 어, 수납에 도움이 좀 많이 되게끔 연출을 해보셔도 됩니다. 여기는 지금 외부로 아까 나갈 수 있는 문이라고 제가 아까 알려드렸고, 냉장고 자리가 하나기 때문에 냉장고를 하나 더 넣으셔야 된다 그러면은요, 뭐 이쪽 자리 이용해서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을 이제 다 보셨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지금 마감되어 있는 이 자재가요, 이게 이제 페인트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발라서 하는 거. 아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그런 건데 마치 이렇게 좀 돌을 붙인 것처럼 이렇게 연출을 해놨네요. 계단은 어, 폭이, 이것도 보여드려야죠. 계단은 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요 정도에 여기 조금 모자라요. 이게 높이는 요 정도인데 뭐 높은 것도 아니고 낮은 것도 아니고 이 폭이 조금 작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높아 보이는 것 같아요. 계단실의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그냥 아주 깔끔합니다. 뭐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 여기 이 층의 베란다를 볼 수 있는 작은 쪽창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올라가서 보면, 아, 여기는 또 여기서 보여드려야겠네요.
제가 방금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잖아요. 위쪽에 올라오시면 이 층에서도 이렇게 일부 조리를 할 수 있게끔 이런 싱크대를 만들어 놨네요. 수납장도 위아래로 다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그냥 주방같이 만들어 놨어요. 보조 주방이라는 느낌이 아니라 뭐 이런 공간 잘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모델하우스니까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만 주택이나 뭐 앞으로 지어질 상가주택은 뭐 원하시는 대로 다 맞춤이 가능하니까 그거는 오셔서 한번 상담을 꼭 받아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오픈형으로 이렇게 선반을 설치해서 수납을 좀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뭐 이런 것도 좋겠지만 책꽂이 형태로 아주 수납장을 저 크기에 맞춰서 만들어도 뭐 아주 훌륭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층에서도 지금 이 자리를 이용해서 작은 미니 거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집은 제가 두 번 말씀드리지만 모델하우스니까 이렇게 지어진 거고요. 나는 이런 공간 필요 없다. 그러면 뭐 다 방으로 이렇게 흡수시키면 방이 훨씬 커지겠죠. 여기도 위에 에어컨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기 무슨 철문이 하나 있는데 한번 열어봐야죠. 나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 층에서 사용하는 작은 베란다가 있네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요런 자리들은요, 뭐 지금이니까 그렇지만 나중에는 뭐 이렇게 좀 막고 뭐 이거는 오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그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도 이 층에 이제 방이 하나가 있는데 뭐 이쪽 방도 이 정도면은 뭐 책상, 작은 거 한 통짜리 옷장, 뭐 침대 요 정도는 넣고 쓰실 수 있어요. 침대를 뭐 큰 걸 넣기는 어렵고 슈퍼 싱글 정도. 여기도 지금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 창을 통해서 방금 보셨던 베란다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을 하나 더 보여드려야죠. 요 안쪽에 있는데요. 자, 이 방 들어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이 층에서 사용하는, 사용하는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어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긴 모델하우스예요. 집이 맞춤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오셔서 마음에 드는 대로 변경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쪽 방은 좀 작네요. 그냥 아이들 놀이방 정도 아니면은 뭐 서재 정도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에어컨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단독주택의 제일 장점, 저 바로 외부에 저런 베란다죠. 자, 베란다 한번 보여드려야죠. 이 베란다 도대체 얼마나 클까요? 아이고, 이거 신발이 젖었네? 에, 나 발 다 젖었다. 자, 요 정도 크기의 베란다를 쓰실 수 있습니다. 어우, 베란다는요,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여기 뒤쪽까지 해서. 자, 이 정도, 이 정도 베란다에는 뭐 하시면 제일 좋을까요? 뭐 아이들 있는 집은 수영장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조립식 정자 같은 거, 이런 거 만들으셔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다른 데하고 좀 특이하게 이렇게 외부에 사다리를 만들어 놨는데, 뭐 관리하는 측면에 있어서 저 옥상에도 가끔 올라가시고 그러려면 사다리 당연히 필요하겠죠. 자, 이 정도의 공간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양주에서 상가주택과 일반 단독주택을 분양하는 현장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뭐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